자, 밑이 7인 로그 sn-1은 n이죠. 그죠? 그럼 따라서 얘는 sn-1은 7의 n제곱. 그러니까 sn은 7의 n제곱 플러스 1. 처음부터 이렇게 주지, 그죠? 뭐로 굳이 로그를 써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. 그래서 A의 3은, 그래서 A3은 S3에서 S2를 뺀 거야. 그러니까 S3은 7의 세제곱 플러스 1에서 S2는 7의 제곱 플러스 1을 뺀 거야. 그래서 7의 세제곱 마이너스 7의 제곱이다. 그래서 7의 제곱으로 묶으니까 7 빼기 1. 그래서 7의 제곱 곱하기 6. 자, A의 1은 S1으로 구하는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S1 여기다 1 넣어준 거 7 플러스 1 8이네. 그죠? 그러니까 따라서 자, A1분의 A3이야. 자, A1 8, A3 6 곱하기 7의 제곱. 자, 약분해서 이렇게, 그죠? 그럼 얼마야? 4분의 3 곱하기 7, 7에 49. 따라서 4분의 얼마야? 3, 9, 27, 2 올라가고 3, 42, 147. 4분의 147. 2번이다. 그죠? 이렇게. A1은 S1으로. 선생님 일부러 여러분 이렇게 구한 거야. 우리가 여기다가, 그지? AN은 이렇게 구해도 돼요. SN에서 SN-1을 뺀다. 그럼 얘가 7의 n제곱 플러스 1 빼기. 자, 7의 n-1제곱 플러스 1. 자, 1 사라지고. 그래서 7의 n-1제곱 곱하기 7이고, 또 7의 n-1제곱. 그러니까 7의 n-1제곱으로 묶어주면 6 이렇게 되죠. 그죠? 그지? 그러니까 여기다가 n에 2를 넣어서 그러면은 a의 1이 돼가지고 7의 0제곱 곱하기 6. 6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소리라고. 이 A1은 아니라고. A1은 여기서 구하는 여기. 이해되죠? 그죠? 얘가 왜 안 되는지 알았어? 이 식에서 SN에서 자, 1 곱하기 7의 n제곱 여기 플러스 1이죠? 여기 1이랑 여기 1이랑 더하면 0이 되지 않아. 알겠죠? 그러니까 이 SN으로부터 구한 AN에 1을 넣으면 안 된다 이 소리야. 지금 구별하죠? 그죠? 그지?